여친없는 후배 아이돌 숙소에 야동 외장하드 선물한 빅뱅 승리. 인사이트 이소현 기자. 승리가 야동이 담긴 외장하드를 숙소에 두고 나갔다는 누명을 써보는 이를 웃게 했다. 지난 삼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에는 그룹 빅뱅 승리와 아이콘이 출연했다. 이날 빅뱅이 쓰던 숙소를 물려받은 아이콘은 승리가 이사 후 남기고 간 물건을 폭로했다. 승리가 남기고 간 것은 바로 야한 동영상이 가득 담긴 외장하드였다. 승리는 자신은 외장하드에 담아두지 않는다며 금시초문이라고 부정했다. 그러나 아이콘 멤버들은 숙소가 승리가 쓰던 층이었고 포스트잇에 승리의 이름이 대문짝만하게 붙어 있었다며 외장하드의 주인이 승리임을 확신했다. 비아이는 옷장 속에 있던 외장하드를 발견하고 태블릿 피씨에 꽂아 내용물을 확인했다며 이름별로라고 말해 주위를 폭소케 했다. 구준회 또한 백 개의 폴더가 있는데 배우별로 분류가 돼 있었다며 비아이의 말에 힘을 실었다. 승리는 배우별로 나열하는 멤버가 따로 있다며 반전을 일으켰다. 그러나 승리는 어떤 멤버냐고 추궁하는 아는 형님들의 질문에 누군지 밝힐 수 없다고 말하며 빅뱅 멤버 간의 의리를 지켰다. 한편 이날 승리는 방송에서 본인 소속사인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를 거침없이 돌려까기해 눈길을 끌었다. 지드래곤에게 크게 혼난 뒤 약을 안 먹는다고 말하거나 과거 방송됐던 예능 프로그램 마리와 나를 언급하며 발음 조심해라고 말하는 장면은 한편의 블랙 코미디를 보는 듯했다. 이 모습을 본 아는 형님 멤버들은 모두들 잠시 표정이 굳으며 어쩔 줄 몰라 하기도 했다.